남들이 볼 때 힘겨운 희생을 고생이라 여기지 않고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 수고로움을 오히려 기쁨이라고 하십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누군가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나의 희생을 기쁨으로 느끼는 것이 버거운데, 그러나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하느님은 어린아이에게 수학의 어려운 미분적분을 풀라고 강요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음의 구조가 바뀌지 않은 사람에게 참으라고만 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각자의 처지와 상황에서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원하십니다. 누군가 나를 모욕했을 때 받은 만큼 혹독한 말로 상대방을 쏘아붙였다고 한다면 물론 정신 건강에는 좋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모욕을 참고 용서하는 마음을 통해서 성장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 넘길 만한 내적인 힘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런 힘을 통해 진정한 하느님의 도구가 되어갑니다. 가정폭력에 시달리다 가출한 아내가 이러한 힘을 지니게 되었다면 자신의 십자가를 질 각오를 하고 그 남편의 영혼 구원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힘이 없을 때 아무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봉사하기 싫을 때 아무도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희생하기 싫을 때 아무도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스승 예수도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대신 속죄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무예 수련에서도 엄한 수행은 본인이 수준이 되고 그 길을 걷고자 결심하였을 때 본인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강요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뜻이 있어도 본인이 필요를 느끼고 어떤 결심이 있기 전까지는 순수한 동기가 가려지지 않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도움주는 사람의 역할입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나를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랑의 힘과 봉사의 힘, 혹은 엄격한 수행을 하겠다 하는 각오의 힘. 그런데 이 힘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느님을 찾고 싶은 마음, 하느님의 뜻을 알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생기면 이 귀한 느낌을 순간의 충동이나 기분처럼 다루면 안 됩니다. 이런 마음 뒤에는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와 사연이 존재합니다. 이때는 본인이 영적 도움의 필요성을 느껴야 하고 주변에서 함께하는 영적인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뤄지는 적절한 때와 시기도 중요합니다. 진리를 향한 마음이 자기 삶에서 자연스럽게 준비되지 않으면 내적 힘이 없기에 상황을 사실대로 보지 못하기에 이해력이 떨어집니다.
옳고 좋은 것이라는 당위성만 생기면 기계적으로 긍정하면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모양으로 꾸며지기 쉽습니다. 결국 오해와 착각의 늪에 빠진 인간은 방황하는 경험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경험을 많이 했기에 성장했다는 주장은 일반화하기에 위험한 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경험이라도 바르게 정리하는 훈련을 하고 선한 마음으로 다뤄지도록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사실을 알고 싶은 귀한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